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
안녕하시기요. 아이 반갑시다. 아이고 반갑시다. 안녕하세요. 이재 리포터입니다. 아, 오늘 인사말이 조금 생소하시죠? 아, 제가 여기 나온 곳, 이곳의 인사말이 바로 그런 식이라고 합니다. 강화도 고려산 진달래 축제인데요. 여러분, 제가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야, 아름답지 않습니까? 제가 높은 곳까지 올라왔거든요. 이 공기 좋은 곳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효도하고 싶다, 어, 내가 효자가 되고 싶다, 효녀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때가 기회입니다. 이곳에 오셔서 어머니 아버님에게 이 멋진 모습 보여드리면 얼마나 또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 오늘 누구랑 오셨죠?
저요? 지인분들하고요.
남편분은 어디 계시고?
일하시죠.
아, 그래요? 남편분에게 어, 혼자 왔으니까 <laughs> 멋진 모습 혼자 보시잖아요.
네.
영상 편지 한번 쏴주시죠.
이거죠.
아, 사랑한다.
<laughs> 네.
얼마나 사랑하세요?
다 이만큼요. <laughs>
이런 데서 사진 한번 쫙 찍고 그 어르신들이 깨깨우 스토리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오늘 그 버전으로 찍어가지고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여기 몇 번이나 와보셨어요?
아, 작년에도 오고 또 오늘 또 왔어요.
음. 이렇게 꽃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어머님은 오늘 어떠세요? 오시니까.
푸근하면서 그냥 뭐랄까 내 마음에 꽃 너무 좋아.
네.
진달래 피고 새가 울면 누가 누가 그리운 사람.
어떤 이유로 오셨습니까 오늘?
꽃이 고려산이 최고라 그래가지고 그래 왔는데 정말 환상이에요.
진달래로 삼행시 지어주시면 진!
진지하게,
달!
달달하게,
오! 레!
레몬스케.
아, 마무리가 그냥 영 아니었기에 드리겠습니다.
아.
벚꽃 축제랑 비교했을 때 진달래 축제는 어떻습니까?
또 나름대로 틀려요.
음.
보는 이 색감이 다 틀리잖아요. 좀 아쉬운 게 지난번에도 왔을 때 졌을 때 왔고 이번에 좀 덜 폈을 때 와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런 나름대로 풍경은 멋있잖아요.
삼 일 후면 굉장히 멋있게 필 것 같으니까 지금 그 방송을 보거나 하는 사람들이 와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올 봄에는요 진달래 보러 고려산으로 놀러 오세요. 좀 더 손 들어주세요. 예, 안녕. 안녕. 놀러 오세요.